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삼성중공업 되겠고요. 코드번호 공일공일사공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오월 이십칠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 지나고 있는데요. 어, 현재 마이너스 일 점 오사 퍼센트 오천칠백칠십 원 조금 빠지고 있죠. 어, 외인들이 좀 손해를 보고서라도 좀 팔고 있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외인이 어마어마하게 빠져나갑니다. 지금 하, 삼성중공업은 공매도 중지가 됐나요? 근데 지금 사는 쪽이 있죠. 여기 보이시죠? 기타 법인 내 외국인. 이 사람들은 아마 길게 보거나 아니면 단기적인 반등이라도 육천 원 이상 한 번은 상승이 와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저점대다라는 거죠. 어. 아마 이 밑골이 조그만 게 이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라고 생각하셔도 뭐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연기금 잔량 많이 남아있고요. 금투 잔량 많이 남아있습니다. 즉 기관은 아직까지 많이 좀 품고 있고 개인은 어마어마하게 물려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참 조심스러운 게 길게, 길게 봐야 된다, 오래 걸린다 이 말하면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욕하고 막 뭐라 하고. 근데 전 종목 그 영상을 왜 매일 찍냐면 매일매일 불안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제 말이 다 맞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건질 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심리적인 안정감이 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이걸 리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추천해서 사, 샀다 팔았다 저는 아무 권한이 없어요. 매수 버튼을 누르시는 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뭐 사라고 강요한 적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고요. 그렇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 골조는 똑같습니다. 어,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만 뭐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천오백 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때가 이천오백 원, 사만 삼천 원이죠.
지금 오천칠백 원입니다. 최근 가격들보다 훨씬 낮아졌어요. 그 말인즉슨 여기 팔천 원대, 뭐 육천 원, 사백 원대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건 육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저는 끌어올려 줄 거라고 보거든요. 이제 그 이후의 문제는 단기적으로는요. 그 이후에는 이 회사의 존폐가 걸려 있다고 좀 봐요. 그냥 망하던가 어디 팔려가던가. 근데 삼성중공업 대지주가 삼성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리고 팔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이 회사를 누가 사가겠습니까? 정말 전 세계 어디 누군가도 저는 잘 사려고 하지 않을 것 같은데 팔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냥 그럴 바야 살리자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정말 큰 기업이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아예 지역 노동자들의 근간이 되잖아요. 그 지역이 힘들어질 만한 사업체가 또 삼성중공업 아니겠습니까? 한참 호황 때는 막 거제, 통영 이런 데 정말 돈을 펑펑 썼다고 합니다. 음, 그렇지만 뭐 최근에는 집값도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음, 인근에 큰 회사가 없으니까. 어쨌든 지금 이런 식으로, 어, 오천칠백칠십 원 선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한데 수급조차 지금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 그냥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렇게 제안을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음, 앞으로 좀 지켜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네이버에서, 어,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세요. 어, 검색 한번 해보시면 꿀팁입니다. 자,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여러 가지 종목들 나와주고 이천이십일 년 음, 이렇게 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매일매일 알려주시고 주식 강의 자료 들어가시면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보시면서 검색해 보시면서 꿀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